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그 삼성중공업에서 뭐 완전 초대박 수주를 했다는 아주 기분 좋은 소식입니다. 발주처는 파나마 지역 선사로 알려졌습니다. 수주 선종은 만 오천 티유급의 초대형 컨테이너 운반선이 되겠습니다. 수주 척수가 무려 이십 척을 수주를 했습니다. 아, 수주 금액은 이십 척에 이조 팔천억 원에 그 해당하는 무지무지한 금액입니다. 선박 인도는 이천이십오 년 유월 말까지 순차적으로 아, 인도를 그 할 예정으로 있, 있습니다. 특기 사항입니다. 아, 세계 조선업 단일 계약 역대 최대 규모의 선박 수주로 어, 기록됐습니다. 아, 이 선박에는 그 삼성중공업에서 그 개발한 energy saving device, 연료 절감 장치와 차세대 그 smart ship, 아, 솔루션인 그 에스베셀이 그 탑재가 된다고 합니다. 삼성중공업은 이천이십일 년 발주된 그 만 이천 티유급 이상의 그 컨테이너 선박 아, 육십육 척 중에 서른네 척을 아, 수주를 해서 시장 점유율 일 위를 아, 계속 그 기록하고 있습니다. 아, 삼성중공업의 이천이십일 년 현재 그 수주 목표 대 그 실적을 그 알아보겠습니다. 삼성중공업은 이천이십일 년 수주 목표가 칠십팔억 달러입니다. 아, 현재 그 사십구억 구천오백만 달러를 수주를 해서 무려 육십사 점 공사 퍼센트의 수주 실적을 보이고 있습니다. 아, 올해 이천이십일 년에는 뭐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아, 무조건 그 목표로 했던 칠십팔억 불은 아, 넘길 것으로 뭐 확실시 되고 있습니다. 아무튼 그 세계 조선업 단일 그 공사 계약으로는 역대 최대 규모의 그 선박을 수주한 그 삼성중공업, 아, 상당히 그 자랑스럽습니다. 아무튼 그 남은 기간 동안 더 많은 선박을 아, 수주를 해서 우리 근로자들이 그 마음 편안하게 아, 일할 수 있는 그 여건이 그 만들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고맙습니다.